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타락선비 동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이제 한여름 무더운데, 아, 우리 그 올리브 지금 올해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동안 좀, 어, 이런저런 아무튼 힘드네요. 올해는 이렇게 지금 올리브를, 어, 작은 화분 또 이렇게 큰 화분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볼까요? 열매는 여기, 여기 어디 보자. 열매 여기 좀 열렸습니다. 이 품종이, 어, 뭐냐, 어디 보자. 음, 그리고 요거 쇼도시마에서 가져온 네바조 블랑코는 꽃은 많이 폈는데, 아, 올해, 어, 열매는 지금 맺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 뒤에 때 보니까 여기 올리브 열매가 좀 있네요. 그죠? 올리브, 올리브. 얘는, 어, 루카. 역시, 어, 쇼도시마에서 들어온 루카가 이렇게 또 열매를 맺었습니다. 루카는 약간 소과, 과일 크기가 작아서, 음, 피클보다는 오일용으로 재배가 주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뭐 굉장히 많이 성장했습니다. 자, 보시죠. 이것은 카니노. 그리고 저기도 대도 굵고, 이건 아르베키나, 아르베키나, 아르베키나. 음, 또, 이제 하얀 백묘국이 피어 있네요. 어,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밑에 들어가는 백묘국. 오, 아주 여기는 거의 오 미터에 육박하는, 야, 이거 이제 야외로 갖다 심어야 되는데 모르겠네요. 음, 또 봅시다.
요거는 제주도에서 들어온 건데 열매가 가장 많이 열렸어요. 이렇게. 원래는 이게 이제 그 열매를 이렇게 솎아줘 가지고 키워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열매가 저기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어, 적과 없이 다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양으로 좀, 어, 해봐야 되고, 아직 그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올리브, 올리브 숲이 됐습니다. 숲이. 음. 자, 요것도 네바지오 블랑코, 네바지오 블랑코, 저기 이름표가 보이죠? 엔비. 얘가 열매가 맺었나? 좀 이파리가 중간중간 이렇게 마르는 게 있어서 이게 좀 걱정입니다만, 이렇게. 아, 여기 여기 열매가 맺히기, 아, 여기도 있네. 그죠? 어디 갔냐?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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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응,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음, 이 네바지오 블랑코도 올해 열매를 맺었네요. 네바지오 블랑코는 열매가 좀 큽니다. 커서 피클용으로도 어, 많이 쓰죠. 그리고 우리 미션 이천십칠 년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오 년째 되는 어, 가장 제가 농장에서 아끼는 품종이고 또 올리브입니다. 역시 어, 해거리를 조금 하는데 어, 작년에 많이 안 폈는데 올해는 열매가 좀 열렸습니다. 이렇게 보면 열려 있고, 그래도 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생각보다는 많이 열리진 않았습니다. 저, 어, 첫해 요걸로 피클을 제가 했었죠. 아주 맛있게 해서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열매량이 많지 않지만 그래도 어, 올해도 피클 맛있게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바지오 블랑코가 하나 더 있는데, 음, 열매가 없나? 아, 여기도 있네. 열매 여기 있죠? 열매, 열매.
음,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전정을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요거 잎을 한번 수확을 해서 어, 우리나라 방식으로 그 설탕의 그 저기 효소, 효소를 지금 만들까 생각 중이고요. 또 잎하고 우리 그 천일염, 천일염, 음, 이천십팔 년에 사둔 한 사 년 정도 된 그 천일염하고 이 잎하고 이렇게 섞어서, 어, 이 올리브 잎의 그 올레우로핀 성분들이 소금에 이렇게 스며들 수 있도록 해서 올리브 소금을 올 하반기에 한번 제품으로, 어, 출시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제 올리브 농장, 실은 작년에 사라질 뻔한 위기도 있었고 또 다 옮겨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일단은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조만간에 이렇게 좋은 올리브 잎 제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타락선비 안녕!